우리가 이룩한 수많은 결과들은 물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산업의 기초를 만들어내는 맑고 깨끗한 물. 이제는 다음 성장을 위한 자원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깨끗한 물을 위한 기술을 개발하고 자연과 가장 가까운 물길을 만드는 우리는 KED입니다. KED는 2006년에 설립된 수질, 대기 분야 환경시설 전문 기업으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하수와 폐수를 정화시켜 안전하게 자연으로 보내는 기술로 환경 보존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고도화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았으며 그 결과를 인정받아 수많은 기술 특허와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생물학적 수처리 기술인 바이오삭은 미생물이 서식할 수 있는 담체를 폐타이어로 제작해 담체 표면에 붙어있는 미생물과 부유 미생물을 이용하여 유기물 및 질소, 인 등을 제거하는 기술입니다. 폐타이어를 사용해 친환경적이며 수명이 길어 경제적입니다. 물의 흐름을 만드는 기술을 통해 악취가 나지 않고 슬러지가 쌓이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총인 처리 시설 SDAF 공법은 물속의 인 또는 부유물질을 응집 후 미세기포에 부착시켜 물 위로 뜨게 만들어 제거하는 공법으로 처리 과정이 기존의 침전 방식보다 짧고 추가적인 화학물질과 세척으로 인한 오염수 발생이 없습니다. 최근에는 녹조 현상의 원인이 되는 조류 제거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물속에 있는 유기물을 응집시키는 고분자 응집체를 하수 처리에 투입시키는 장치인 K-하이패드는 응집제가 고이거나 응고되는 현상을 방지하고 액상과 고상의 폴리머를 동시에 사용 가능합니다. KED는 공공하수도와 공공환경시설의 기술 진단 및 악취기술 진단 전문기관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환경시설에 대한 고장을 방지하고 처리 효율을 높이기 위한 관리 및 진단에 필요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약 200여 건 이상의 기술 진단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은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KED의 노하우가 접목된 관리 점검과 운영 기술을 이용해 환경시설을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KED의 이러한 기술력은 산업 현장 곳곳에서 사용된 물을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합니다. KED는 친환경 기술뿐만 아니라 계측 기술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개발한 스마트 초음파 수도 미터는 W형 구조로 설계되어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 한 방울의 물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멀티 원격 통신기와 스마트 초음파 수도미터를 연결해 언제 어디서든 물의 공급량과 사용 패턴 분석 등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고 관로 사고가 발생하면 빠르게 위치를 파악해 조기 대응이 가능합니다. 미래의 smart water city의 실현을 위해 앞장서 노력하는 기업. 자연 환경과 소통하며 미래 산업 발전을 위해 자연과 가까운 새로운 물길을 만들어가는 기업. KED입니다.